음바페 개인 폼이 현재 매우 안 좋은 거죠. 다만 음바페는 조금 조금씩 나아질 거고 결국에는 원래의 월드 클래스 폼을 되찾긴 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르볼입니다. 작년 12월 11일에 제가 찍었던 음바페 폼 떡락 영상, 많은 분들이 공감해주시고 좋아해주셨는데요. 이때 당시에 리버풀전과 빌바오전 연속으로 엄청난 저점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음바페 리그앙 양악 원툴이었네, 아자르 시즌2 음자르의 등장, 이런 비꼬는 여론들이 실제로 굉장히 많았습니다. 유튜브나 축구 커뮤니티에서는 음바페는 리그앙용이고 라리가에서는 적응하기 어려울 것, 앞으로도 이 폼을 계속 보여줄 것 같다 라는 의견이 실제로도 매우 많았죠. 하지만 저는 이때 당시에도 음바페는 결국 다시 잘할 거고 지금은 여러가지 요인이 겹친 일시적인 폼 저하일 뿐이라고 말했었는데요. 결국 음바페는 12월 중반부터 미친 폼을 보여주며 사실상 레알마드리드 공격을 캐리하고 있습니다. 폼이 아무리 안 좋았어도 제가 왜 음바페를 아자르에 절대 비교하면 안 된다고 했는지, 음바페가 왜 망할 수가 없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바페의 자기관리, 즉 운동선수로서의 몸관리와 마음가짐이 매우 좋은 선수인데요. 정크푸드나 술, 도박 광고는 절대 받지 않고 본인도 철저하게 배제하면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음바페는 16살의 아주 어린 나이로 프로 데뷔를 해서 무려 10년 동안 프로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는데요. 10년 동안 뛰면서 몸관리를 못하는 모습이라든지 부상을 자주 당한다든지 이런 모습은 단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항상 최고의 컨디션으로 10년 동안 꾸준히 활약해왔죠. 음바페의 아버지는 카메룬에서 프랑스로 이민을 온 축구선수 출신 윌프레드 음바페, 어머니는 알제리 출신이자 핸드볼 선수인 파이자 라마리인데요. 음바페는 부모님 유전자의 장점만 가지고 태어나 완벽한 피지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긴 팔과 다리, 그리고 엄청난 발목의 유연성과 폭발적인 민첩성, 그리고 탄력성. 사실 음바페 같은 체형은 무게중심이 높기 때문에 축구선수들에게 조금 불리할 수도 있는 체형이지만 음바페는 이 피지컬을 완벽하게 축구에 녹여내서 오히려 장점으로 바꿔버린 케이스입니다. 긴 다리에서 나오는 성큼성큼 드리블에 유연한 발목에서 나오는 미친 빠따르까지. 거기에 최근에 레알마드리드도 넘어오면서 음바페는 bulk up까지 성공한 모습인데요. 모나코 시절 68kg이었던 몸무게는 현재 81kg까지 불어났습니다. 이 몸무게가 다 근육으로 잘 채워지면서 늘어난 거죠. 생각해보시면 축구선수가 이렇게 완벽하게 bulk up에 성공한 케이스가 잘 없습니다. 일단 피지컬이 타고났는 데다가 노력까지 열심히 해버리니 이건 뭐 금상첨화겠죠. 음바페는 일단 최소 3개 국어를 아주 유창하게 구사합니다. 프랑스어는 자국어니까 당연히 잘하는데 영어와 스페인어를 아주 유창하게 구사합니다. 물론 프랑스인들이 스페인어를 배우는 건 언어적으로 비슷한 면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다고들 하지만 음바페처럼 공식 인터뷰를 스페인어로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하는 프랑스 선수는 잘 없습니다.
심지어 음바페는 스페인에 건너온 지 이제 반년째거든요. 축구 선수들에게 언어라는 건 상당히 중요합니다. 결국 축구도 사람들끼리 하는 거고 선수들끼리의 유대감이 쌓이고 내적 친밀감도 어느 정도 쌓여야지 그게 경기장에서도 호흡으로 나오고 하는 거죠. 그러려면 직접 얘기할 때 언어가 통해야 하는데 불어, 스페인어, 영어를 할 수 있다는 건 사실상 레알 마드리드의 모든 선수단과 스태프들과 아무 무리 없이 완벽한 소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 거진 9년 동안 뛴 베일의 스페인어 실력은 겨우겨우 소통하는 정도의 수준이고 이 미친 햄버거는 스페인어를 아예 몰라서 비난을 신경 안 쓴다는 개소리. 하여튼 음바페는 3개 국어까지 잘 구사하는 데다가 공식 인터뷰를 하면 말실수를 잘 하지 않고 거의 완벽에 가까운 인터뷰를 해냅니다. 음바페 본인이 인터뷰 자체도 철저히 준비하고 이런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지만 영악할 정도로 똑똑해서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손해가 되는 말이나 표현은 절대 사용하지 않죠. 네, 오늘은 이렇게 음바페가 레알에서 망할 수가 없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전반기 음바페, 특히 리버풀전과 빌바오전을 보면서 야, 이렇게 못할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 폼을 계속 보여줄 거라는 생각은 절대 안 했습니다. 무조건 반등할 거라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또한 음바페가 직접 본인 스스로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히기도 했죠. 자신이 레알 마드리드로 건너오면서 너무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다고. 그게 심리적 요인으로 작용한 것 같다. 이렇게 인터뷰를 직접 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음바페 유니폼을 무려 4개나 가지고 있는데 결국 반등하게 되어서 하나 더 살지 말지 고민 중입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재밌는 축구 이야기와 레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아르볼이었습니다.